특성화 고등학교와 마이스터 고등학교는 산학협력을 통한 산업수요 맞춤형
특성화 고등학교? 마이스터 고등학교?
마이스터 고등학교? 선배님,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선배님, 무슨 말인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 그럼 내가 좀 더 쉽게 알려줄게. 이 세상의 주인공은 바로 너희들이야. 스스로의 삶을 선택하고 노력하고자 하는 아이들이지. 일찍부터 자신의 적성과 재능을 실력으로 키워나가기 위해 열정 가득 노력 뿜뿜. 그런 너희들에게 본인이 하고 싶은 공부를 마음껏 하면서 취업까지 도움받을 수 있는 특성화고와 마이스터고는 최적의 선택이지. 취업이 어려운 이 시대에 더욱 주목을 받고 있는 거 알지? 다양한 전공들이 너희들을 기다리고 있어. 부산의 핵심이 되는 산업과 사 차 산업혁명에 딱인 여러 학과들이 있지. 조금이라도 빨리 전문가가 되고 싶은 너희들에게 기본 소양을 갖추기 위한 기초 과목 수업은 물론 취업 후 바로 쓸 수 있는 기술 중심 교육이 이뤄지고 있다고. 진로에 따라 원하는 수업을 자유롭게 들을 수 있고 교실을 벗어나 현장에서 직접 경험해 볼 수 있는 기회까지 있어. 어디 그뿐이겠어? 각종 대회에서 너희들의 꿈과 끼를 마음껏 펼쳐볼 수 있다는 말씀. 적성과 희망 분야에 맞춰 일찌감치 미래를 설계할 수 있어. 한 발 앞서 꿈을 이루기 위해 도약하는 너희들에게 안성맞춤. 나라에서도 너희들에게 대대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있어. 학비 걱정 덜어주고 전문 인재 양성에 힘쓰고 있지. 너희들의 뛰어난 능력이 소문나면 해외에서도 러브콜이 마구 들어와. 취업 맛집의 빵빵한 취업 지원, 든든하지? 취업하고 난 후 공부가 더 필요하다고 느낄 때 등록금 걱정 없이 대학 진학을 선택할 기회도 얼마든지 열려 있어. 능력과 열정만 있다면 너희에겐 많은 가능성이 펼쳐질 거야. 자신만의 길을 만들어 인생의 진짜 전문가가 되어보는 것이지. 우리 사회를 능력 중심 사회로 변화시킬 주춧돌이 될 거야. 불안정한 현대에 안주하지 않고 일찍 다른 기회를 잡을 수 있는 가능성, 그 잠재된 가능성을 이끌어보지 않을래? 준비하는 자에게는 반드시 기회가 온단다. 자, 이제 너희들의 꿈을 실현할 수 있도록 시작해보자.